여유 있는 남자에 대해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많은 여자들이 여유 있는 남자한테 환장한다고 하죠. 대체 이 여유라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매력적인 여자와 결혼에 성공한 제 관점에서 여유라는 것은 매력의 결정체입니다. 여자들이 본능적으로 끌린다는 건 분명하고 확실한 이유가 있다는 뜻이에요. 여유로움과 반대되는 단어는 뭘까요? 바로 조급함이죠. 여자 앞에서 이 조급함을 없앨 수 있는 심리적 방법에 대해서 알아놓고 제대로 실천하기만 한다면 여러분은 한층 더 여유 있는 매력을 갖게 되실 거예요. 만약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네 가지는 반드시 기억해 놓으셨다가 마음이 조급해지는 순간이 올 때마다 상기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특히 3번과 4번 파트는 실전에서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는 내용이니까 1, 2번 파트에서 대략적인 개념을 확인하신 후 3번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유를 갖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알아두셔야 할 건 의연함이에요. 이건 게으름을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의연하다는 사전적 정의는 의지가 강하고 굳세어 끄떡없다는 뜻인데, 이 의연함을 잘 보이는 남자들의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본인의 내면을 잘 다스린다는 거예요. 본인의 감정을 느끼고 수용해주되 감정을 내 안에서 스스로 책임진다는 뜻이죠. 부정적인 감정이 느껴진다고 해서 남들 앞에서 그걸 표출하지 않습니다. 잘 다스리고 성숙한 태도로 그 감정을 내가 스스로 해결하려는 태도를 갖고 있다는 것이 핵심이에요. 여자는 남자의 이런 모습을 보고 이 남자가 되게 성숙하고 감정 기복이 적다는 느낌을 받게 돼요. 이 의연함은 단순히 척을 한다고 해서 갑자기 생긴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의연함을 가질 수 있나요?
물론 이 의연함은 꾸준한 내적 연습을 거치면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추천드릴 방법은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특히 이건 20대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알아두시면 더 좋아요. 여러분이 가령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졌다고 가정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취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친구들이 모두 술을 많이 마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분위기가 마음에 들고 더 취해서 기분 좋은 감정을 느끼고 싶은 상황인데 그 찰나의 순간 감정을 다스리면서 술을 덜 마시고 조절해보시는 거예요.
난 이제 천천히 마셔야겠다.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자.
이게 바로 연습의 첫 걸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는다는 것은 당장 느껴지는 감정을 잘 관리한다는 뜻이고, 이게 곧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내적인 근력을 형성하는 것이죠. 이게 말로만 들었을 땐 당장 실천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겠지만 20대 초중반의 남성분들은 막상 그 상황에 닥쳤을 때 생각보다 분위기에 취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테스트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뿐만 아니라 당장의 쾌락을 절제하는 연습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날씨가 추워서 운동하기 귀찮은데 퇴근하고 기어코 헬스장을 가신다거나 치킨이나 피자가 너무나도 먹고 싶은데 오늘 하루는 한번 참아보는 행위도 적잖은 연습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의연함이 몸에 체화되면 삶 자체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되고 여자는 남자의 이런 모습을 보고 매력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휩쓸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태도가 중심이 잘 잡혀있다는 느낌을 주고 이게 곧 남성적 매력으로 직결되는 것이죠. 제 전자책을 읽으신 이후 좋아하는 여자와 사귀는 데 성공했다고 말씀해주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여유 있는 척이 아니라 실제로 여유를 갖기 위해 노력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 요소를 갖기 위해서는 의연함이 필수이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요소는 2번 파트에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1번 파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의 삶에 대한 의연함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연애라는 실질적인 본 게임에서 능력을 발휘하려면 인간관계에서 의연함을 갖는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 간혹 가다 보면 집단 내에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대학생이라면 MT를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밤 늦게까지 이어진 술게임이 끝나고 다들 뻗어서 자고 있는데 한 남자가 아침에 친구들 해장시켜주겠다고 새벽부터 일찍 일어나서 국을 끓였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모두 늦게 일어나서 그 국을 먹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국을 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이때 이 남자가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내가 열심히 만들어놨는데 다들 안 먹어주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이렇게 속으로 혼자 상처받다가 그게 나중에 겉으로 드러나는 경우도 있겠죠.
저번에 내가 열심히 음식 만들어놨는데 아무도 안 먹어줘서 화나더라.
여러분은 이런 사람을 보면 어떤 감정이 느껴지시나요?
뭐지 얘는?
아마 당혹스러우실 겁니다. 이 남자 입장에서는 선한 의도였다고 말하겠지만 사실 음식을 만든 행위는 본인의 인정 욕구를 채우기 위한 이기심에서 비롯되었을 뿐이죠. 차라리 아이스크림 같은 걸 대량으로 사와서 냉동고에 넣어놨다면 늦게 일어난 친구들도 먹었을 수 있었겠지만, 이 일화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뭘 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인정 욕구와 보상 심리에서 비롯된 혼자만의 배려는 역효과를 낳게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걸 남녀 관계로 대입해본다면 여자에게 배려심 있는 행동을 보이거나 사소하게 챙겨주는 행동을 보여줬는데 그만큼 상대방으로부터 보상이 없으면 실망하거나 주눅드는 경우라고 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응당한 보상이 오지 않으니까 심리적으로 거절받았다고 확대 해석을 하는 것이고, 그 심리가 결국 관계 파탄을 이끌어내는 것이죠. 아직 여자친구도 아닌데 이미 이 여자의 인정을 받고 싶어서 본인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여자한테 기대심을 갖고 있는 겁니다. 물론 좋아하니까 기대심이 생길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기대심은 오로지 여러분만의 감정이라는 걸 떠올리셔야 해요. 아직 혼자서만 그녀를 더 좋아하고 있고 여러분만 그녀와 미래를 떠올리고 있다면 그 감정의 속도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차이가 벌어지고 멀어지게 됩니다. 보상을 빨리 쟁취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자연스럽게 여유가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여유 없는 남자들이 가져오는 악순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대로 여유가 있는 남자들은 관계의 흐름을 파악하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객관적인 시야로 바라봅니다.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인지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잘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외부 요인에 영향받지 않고 안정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잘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기대 심리부터 낮추셔야 해요. 내 감정에 개입되고 기대심이 들어가는 순간 여자 앞에서 평소보다 더 과한 액션을 취하거나 어색한 비언어적 행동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 혹시 기대 심리는 첫 만남에서도 버리는 게 낫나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오히려 상대방에게 깊게 빠지지 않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선 역설적으로 이 여자랑 어차피 잘 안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오히려 가능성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착한 남자라는 말을 많이 들어본 분들은 좀 더 과하게 어차피 이 여자랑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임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힘이 덜 들어가고 자연스럽고 편한 모습이 나옵니다. 이게 여자를 무시하거나 건성건성으로 대하시라는 게 아니라 불편하지 않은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자는 감정적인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아서 내 앞에 있는 남자가 불편한 기색이면 본인도 불편함을 느끼기 마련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이 긴장하지 않는 게 우선이에요. 그녀와 잘 되기 위해서 여유를 가져야겠다는 마인드가 아니라 실제로 이 여자랑 잘 안 되어도 크게 영향받지 않는 마인드를 형성하자는 목표를 잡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가장 먼저 기대 심리를 제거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 3번 파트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인데 이건 특히 어느 정도 상대방 여성과 라포가 형성된 이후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여자는 기본적으로 뻔한 남자에 대해 큰 흥미를 느끼기 어려워해요.
이 사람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네. 슬슬 캐릭터 알아갈 것 같네.
바로 이 포인트에서 여러분에 대한 여자의 흥미와 관심은 떨어지게 되고 결국 매력적으로 보이지 못하게 됩니다. 제 전자책에도 구체적으로 안내드렸지만 여자의 머릿속에 여러분을 넣으려면 호기심이 들게끔 상황을 이끌어 가셔야 해요. 여유 있는 남자들은 이걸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호기심을 이끌어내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규정짓기 어려운 불분명함이에요. 흔히 말하는 양파 껍질처럼 까도 까도 새로운 게 나오는 사람처럼 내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상대방이 나에 대해 갖고 있는 선입견이나 색안경을 깨뜨려주는 것이죠. 그런데 가끔 이걸 잘못 해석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나가다가 느닷없이 깡통을 발로 찬다거나 분위기가 험악하게 여자를 다그치는 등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행동을 보이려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악한 모습을 보이시라는 게 아니라 흥미로운 모습 보이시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회사에서 중간만 가는 스타일이었는데 프레젠테이션에서 자신감 있게 발표한다거나 직장 동료들끼리 볼링을 치러 갔는데 수준급 이상의 실력을 보여주는 등 전혀 예상치 못한 포인트에서 여러분의 모습을 깨뜨리는 행동을 보여주시라는 것이죠. 또는 윗선에 보고할 일이 있을 때 팀원들의 의견을 잘 반영하여 유리한 쪽으로 협상 결과를 이끌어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 뻔한 사람이 아니네. 되게 강한 면이 있구나.
심리적으로 여유가 있어야 무언가를 쟁취하려는 내적 동기가 생기고 그 모습을 여자가 매력적으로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또 다른 예시로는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루틴이 항상 회사, 집, 회사 이렇게 심심한 남자인 줄 알았지만 클라이밍이나 드럼 연주 또는 서핑처럼 익사이팅한 취미가 있어서 그걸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도 규정짓기 어려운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남자가 집돌이인 줄 알았는데 의외의 활동적인 면모를 보고 선입견이 깨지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여자 입장에서 그 취미를 여러분과 함께 배워보고 싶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무뚝뚝한 성격인 줄 알았는데 은근히 챙겨주는 모습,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첫인상이 순하고 다정해 보였는데 일 관련 전화가 왔을 땐 명확하게 자기 주장을 하는 모습, 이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을 규정짓기 어려운 상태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본인에 대한 자신감이 없고 심리적인 여유가 부족한 분들 특징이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을 걱정해서 스스로 착한 사람 프레임을 씌우는 경우가 많아요.
나는 좋은 사람으로 비춰져야 해.
이런 사고방식이 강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너무 쉽게 여러분을 규정짓게끔 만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여자 앞에서 항상 한결같은 모습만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결국 온순하고 별 볼일 없는 남자로 이미지가 자리 잡히게 됩니다. 심지어 외모가 순둥하거나 부드러운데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니까 항상 남들에게 외모와 알맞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어서 스스로의 행동에 규제를 거는 분들도 계세요. 또 하나의 예시로는 여자 앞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싱글생글 웃는 경우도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물론 두 남녀가 처음 만나 인사할 때 자연스럽게 미소 짓고 인사하시면 호감도를 높일 수 있는 게 맞아요. 하지만 대화할 때마다 항상 억지 미소를 짓는 분들이 계세요. 여자 입장에서 가끔은 이 남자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고 헷갈려야 하는데 표정과 행동에서 이미 여유가 없어 보이고 이 여자한테 얼마나 호감이 있는지 겉으로 다 드러나다 보니까 매력이 없어 보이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이런 다양한 이유 때문에 심리적 여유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초지일관 대화 내내 미소 짓는 모습은 오히려 마이너스 요소가 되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여러분을 온순한 남자로 규정 짓게끔 만들거나 인위적인 남자로 규정 짓게 하기 때문에 대화할 땐 가끔 무표정도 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다음 파트에서는 이 여유를 기반으로 여자의 호감도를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방금 앞서 설명해드린 것처럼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는 방법도 있지만 여러분만이 갖고 있는 특장점을 살려서 여자의 호감도를 더 높일 수 있는 상황을 조성하실 수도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영어 회화에 능통한 사람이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보통 마음에 여유가 없어서 여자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남자들은 첫 만남부터 본인이 영어를 잘한다고 뜬금없이 어필하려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여유 있는 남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의연하게 기다리고 타이밍을 보기 시작하죠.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실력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여자와 애프터 데이트로 종로 쪽을 갔다고 가정해볼게요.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다니다 보니까 외국인이 남자한테 길을 물어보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죠. 이때 비로소 이 남자가 유창한 영어 실력을 보여줍니다. 그 즉시 여자의 호감도는 더 올라갈 거예요. 남자가 말로써 자기 자랑을 떠들지 않았고 데이트를 하던 도중 자연스러운 상황 안에서 행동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훨씬 더 여유 있는 남자로 보이게 된 것이죠. 그 외적으로도 여자와 대화를 할 때 진중할 땐 진중한 모습을 보이고 웃긴 상황에선 사회적 센스를 함양한 가벼운 태도로 웃어넘기는 모습 등 잘 치고 빠질 줄 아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이런 태도는 심리적 여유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녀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어떻게든 지고지순한 모습만 보여줘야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이미 여러분은 그녀의 물고기가 되는 법이에요. 그리고 이는 곧 심리적 여유의 부재로 이어집니다. 그녀가 나를 쫓아다녀야 하는데 내가 그녀를 쫓아다니기 시작하게 돼요. 하지만 여유 있는 남자는 다릅니다. 잘 보이려는 마음이 과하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여자의 말과 행동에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내 페이스대로 상황을 이끌어갈 수 있게 됩니다. 저 역시 지금은 어느 정도 심리적 여유가 생겼지만 20대 초반에는 소심하고 별 볼일 없는 평범한 남자 중 한 명이었어요. 하지만 수없이 경험으로 부딪힌 끝에 매력적인 아내와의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제 모든 노하우를 공개하여 남성분들께 최대한의 도움을 드리고 싶었고, 밤낮 구분 없이 혼신을 담아 만든 제 전자책을 고정 댓글에 링크로 걸어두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좋은 결실을 맺고 있고 제게 감사 메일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저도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는 내자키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